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Pentakill 소나는 소나로 pentakill하면 주는 스킨인가요? 그러면 진짜 희귀 스킨이죠. 돈 주면 살 수 있습니다.
바짝 추적 중.
그러니까 라이엇코리아가 그러는 거야. Pentakill 하면 드려요 이게 아니고 이거 끼고 pentakill 하세요. 그런 소나가 바로 pentakill 소나 스킨입니다. 한번 이 보여드릴게요. 요 소나입니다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방금 점멸소리 들렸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잘못 들었겠지. 햇바 물생님께서 아이고 별풍선 백 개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파파파 백 개 감사합니다.
조사해보도록 하죠.
아이고 햇바 물생님 고맙습니다. 별풍선 백 개를 또 주셨네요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자연발비 살포! 이렇게 세 명 맞았다. 아싸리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감사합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두 방 쳐야 되는데. 딜량 누적시켜야 되는데.
수색할 시간이군요. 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곰님.
좋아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곰발바닥! 네 발바닥! 내 발바닥! 개발바닥! 몰라 몰라. 몰라 몰라. 구십 년, 구십 년대생이야. 몰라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구십 년대생이야. 몰라. 이러면 나와야 되거든. 내 발바닥, 곰발바닥, 네 발바닥, 개발바닥 나와야 되거든. 구십 년대생이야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가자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보개미 카운터님 어서오세요. 보겸이 형 방송 보다가 오셨구나. 어서오세요. 좋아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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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퍼스트 블러드.
좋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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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물 팽저 칫솔님 감사합니다. 이 레벨인가 쟤?
좋아요.
아, 일 레벨이구나. 그럼 됐어. 내가 이 레벨 먼저 되겠는데 이거? 좋아. 이 레벨이다. 아싸리. 먹고 빠생! <laughs> 눈치챘지롱 임마. 빠생. 빠생. 오케이 오케이. 미니언 짱이다. 미니언 딜을 무시하지 마라.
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?
미니언 딜을 무시. 난 이 대 일이 가능해.
좋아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거리 조절하면서 이제부터 이제 디... 견제해야죠. Q 하나 더 올리고.
바짝 추적 중.
내가 사정거리가 몇이? 육백오십. 오케이. 딱 육백오십 계산하면서 해야겠다. 육백사십구면 안 돼. 육백오십 딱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빠지고 육백오십 빠지고 육백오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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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세!
조사해보도록 하죠. 모자 맛을 보실래요?
개구! 와, 몇 대 때린 거야? 단단하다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단단해. 아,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어디가? 일로와. 딜러.
적을
빠세! 아! 아니야, 아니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잘한 거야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빠져. 빠져. 점멸 쓴다. 그렇지 않았어. 나도! 전멸! <laughs> 잡아보시! 잡아보시! 에이, 이놈아.
수색할 시간이군요.
덩치만 커다란 게. 오케이. 집 고고. 집에 가서 곡괭이. 곡괭이 하나랑 그 다음에 신발도 하나 사자.
좋아요.
도란 사요. 도란을 왜 사? 이제 이거 써야 돼. 왜냐면 내가 점멸 빠졌기 때문에 이제 써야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야 돼 이거 신발. 조금이라도 생존력을 좀 강화시켜야 돼. 해물 펜차 진솔님 감사합니다. 도란 가면 안 돼. 도란 가면 안 돼. 왜? 티모가 이기고 있어? 지고 있는데? 아, 티모가 더 약하구나. 상성 이렐이 강하구나. 티모한테.
바짝 추적 중.
투도란 아직 유효하나요? 그게 무슨 소리예요? 투도란 하면 뭐가 좋은 게 있어? 뭐 시너지 같은 게 있나? 뭐 이렇게 투도란 투도란 그러지? 시너지가 있나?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와, 다 먹었다. 이러면 이제 다 먹은 거야. 아, 의외의 복병이 나타났습니다. 어려운 거 다 먹었는데 쉬운 부분에서 좀 막히네요.
조사해보도록 하죠.
아, 흡혈률이 육 퍼센트야? 별로댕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하나님 믿어요 형님 팬가입 감사합니다. 아! 아!
아! 아, 소나! 소나 손버릇 봐. 아!
조사해보도록 하죠.
그러네, 맞네. 도란이 필요가 없네. 소나가 돌았으니까. 조심조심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빠생. 빠생. <laughs>
수색할 시간이 되네.
소나 개 못해. 그게 매력인 것 같아. 사람마다 매력이 있거든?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저 친구는 개 못하는 매력이 있다. 하나 먹고. 야, 이거, 아, 개피 아니야. 언제 저렇게 피가 찼냐, 얘.
제가 놓친다고요?
여기서!
그럴 리 없죠.
이 쓰고! 아, 씹혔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가 씹혔어. 이가 씹혔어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게임의 한계지. 어? 이런 미세한 타이밍을 못 보는 거야. 알리가 W도 딱 오기 전에 영 점 일 밀리미터에서 있었는데. 아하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바짝 추적 중.
노답이네요. 노팬티로 방송 보는 너보단 나. 아, 죄송합니다. 자꾸 공격하게 되네. 국토대장정 가기 전에도 그랬는데 갔다 와서 달라진 게 없구만. 이거.
모자 마술 보실래요?
이게 초심인가? 가자 가자.
좋아요.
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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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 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호호호, 하나 먹어볼까? 오케이! 가까워진다, 가까워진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 추격전이 좋.
평, 평, 큐, 이, 평, 평, 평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평, 큐, 궁.
숨을 곳은 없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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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! 아!
난 추격전이 좋.
너무 좋아! 아! <laughs> 너무 좋아! 내가 놓치다니! 너무 좋아! 또 씹혔어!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있죠.
아! 너무 좋아! 아!
이제 결판 내볼까요?
빵!
좋아.
헤드샷.
어, 릴렉스 해야죠. 씨에스 잘 먹어야 돼. 케이틀린 같은 경우 거의 모든 씨에스 다 챙길 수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. 아, 방금 전에 애쉬 못 잡은 거 너무 아깝다.
좋아요.
그거 잡아야 됐었는데. 아니야, 집착하지 말자. 솔직히 말해서 뭐 씨에스 애쉬보다 많이 먹고 있고 킬 같은 경우에는 애쉬보다 조금 못 먹었지만 뭐 중후반 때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일단 내가 이득이다.
조사해보도록 하죠.
일단은 내가 보니까 롱 소드 두 개 가야 돼. 롱 소드 가자. 아, 물음표 치지 마셈. 물음표 치지 마셈. 별로 안 궁금한 거 암. 물음표 속에 욕이 함축적으로 포함되는 거 암. 이거는 이거 야만의 몽둥이. 그브형 템트리. 그브형 템트리.
모자 마술 보실래요?
진심 모아셈. 이런 데다 진심을 낭비하지 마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너의 진심을 이런 데 쓰는 게 아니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아! 아우, 아우, 놀라라. 아, 별로 놀랄 일도 아닌데 그냥 한 번 죽은 건데.
학살 중입니다.
아, 오호. 별로 놀랄 일도 아닌데. 아, 괜히 놀랬네. 아, 깜짝이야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근데 이것도 남 탓이라고 생각하겠지만 남이라 생각 안 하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요.
바짝 추적.
이런 타이밍에 소나님이 다른 라인 가서 아무리 이득을 본다고 해도 서포터가 자리를 비워서는 안 돼. 진짜야. 자리 비우면 강제적으로 이니시 당하는 거야. 애쉬랑 알리니까.
수색할 시간이에요.
가면 안 돼. 아, 진짜야. 가면 안 돼. 가면 안 된다니까.
바짝 추적 중.
지금 타이밍에 로밍을 가선 안 돼. 소나 진짜 개노답이. 아, 또 그렇게 말하지 말고. 또 내가 그렇게 딱 말하는 거 보면 마치 소나를 실컷 욕해주세요, 그런 의도로 말한 것 같잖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그런 건 아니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? 맛있는 알리스타 고기. 고기 고기 알리스타 고기. 아, 알리 고기 못 먹었다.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궁 써, 궁 써! 궁! 디리링! 디리링!
위치 확인.
디리링! 빠생! 오케이! 소나 개굿!
모자 마술 보실래요?
좋아.
좋아요.
좋아. 좋아.
학살 중입니다.
해물형은 원딜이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랑 잘 안 맞는 것 같은데?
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죠.
왜 채팅을 그렇게 치지? 나 원딜 잘하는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.
좋아. 좋아. 아, 잡고 싶다. 근데 잡지 말자. 욕심이야. 집에 가자. 나 집에 가서 비에프 대검의 재료인 비에프 대검을 사야겠다. 그렇지. 오케이.
조사해보도록 하죠.
가자. 이제 궁 데미지 엄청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백오십 더하기 이백사십이는 천사십이. 천사십이. 딜 짱이다. 이 정도면 거의 한방급이 한방급. 애쉬는 천 조금 넘어. 야! 평타 한 방에 알 한 방이면 죽는구만.
수색할 시간이군요.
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됐다. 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서 힐 전멸 후 이큐 빠생 한 다음에 여기서 뒤로 빠지면서 평타 한 다음에 궁 딱 쓰고 다시 가.
저,
다시 가. 다시 가. 됐어 됐어 됐어. 이게 케이틀린이지. 뒤로 빠진 다음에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지. Q 한 방 쓰고 뒤로 뒤로 빠져. 빠지면서 여기서 평타 이. 아 my God. 내가 왜 죽었을까? 트롤 파전 선생님 감사의 표시하려고 죽었나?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거 트롤 파전 선생님께서 별풍선 이백이십일 개를 주셨네요. 감사합니다. 제가 또 죽었을 때 이렇게 저를 위해 노력해주신 분들이 계셨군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트롤 파전 선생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가자 가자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좋아. 아, 너무 아까워. 아, 진짜 원딜의 치열한 접전이었다. 정말 막 머리 과부하되는 소리가 들릴 정도였어.
제가 놓친다고요?
서로 엄청난 심리전이었어.
절대 그럴 리 없죠.
아이템 차이로 졌어. 아이템 차이로. 컨트롤은 별로 차이 안 나. 거의 비슷한 정도? 좋아.
조사해보도록 하죠.
좋아 좋아. 아, 치열했다니까. 머리가 좋았어. 아, 궁만 점멸로 피했으면 대박이었는데. 까비 까비.
미안해요.
좋아 좋아.
털 달린 수갑은 집에 두고 다니거든요.
형이 컨트롤 더 낫다고? 아, 그래? 아, 그럼 이건 하늘의 하늘의 저주 같은 건가?
제가 놓친다고요? 절대 그럴 리 없죠.
가자 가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밀어버리자 밀어버리자. 어? 밀었어! 내가!
바짝 추적 중.
몽유병 있나? 언제 밀었지? 민현이 밀었나? 세상에. 이 차 타워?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이 차 타워? 이 차 타워? 여기 몇 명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세 명? top에 이렐리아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러면 있어봤자 자르반 죽었어? 없나 아무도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 차 타워 Go. 자르반만 조심해. 자르반이 뒤에다 텔포 없고 자르반 십오 초. 최소 십오 초간 프리, 프리 타워 공격하는 십오 초면 밀 수 있음.
빵!
이건 밀었다고 보면 됨. 오케이, 밀었다. 자르반 이제 나온다.
자,
오케이, good. 지존 이득 봤다. 빠져야지 그냥. 아니야, 어차피 집에 갔으면 지금 안 오고 있잖아. 밀고 가야지.
시간은 없고 악당은 많고.
좋아. 이 차 타워 밀었다. 생색 한번. 생색 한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좋아. 무한의 대검. 이거 하나랑 일단 오백육십 원.
수색할 시간이군요.
이거 또 못 사? 그럼 일단 신발부터. 신발 재료인 단검부터. 오케이, 좋았다. 와, 검 짱 많아. 검 짱 많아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가자 가자. 리치베인 사세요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리치베인 좀. 오렌지족인가? 왜 케이틀린으로 리치, 리치베인을 추천하는 거야?
좋아요.
일단 덫, 덫을 많이 깔아놔야 돼. 이런 게 거의 신의 한 수가 되거든. 오케이! 줄! 야, 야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빠세!
적합한 물건을
아후!
학살 중입니다. 적
<laughs> 이게 케이틀린 네가 몸빵해. 네가 작고 귀여우니까 네가 몸빵하라고. 그렇지. 작고 귀여우니까 네가 몸빵해.
총대 매는 걸 싫어하는 사람.
그렇지. 좋아. 어! 어! 어, 감히? 햄스터! 햄스터. 그렇지. 햄스터 따위가 감히 나 케이틀린 팔등신 미녀에게.
바짝 추적 중.
그렇지. 좋아. 이거 먹고, 어, 잘 크고 있다. 이상하게 또 풀리네. 어? 이상하게 또 풀려. 좋아. 모르가나 아니었으면 죽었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그래? 그럼 고마워, 모르가나. 햄스터 키워보셨네. 반가 반가 햄토리 보고 어렸을 때 키웠었는데 춤을 춰요 우리 친구 햄토리, 그거 알죠? 그거하고 키웠었는데 별로야.
모자 맛을 보실래요?
햄토리 같지 않더라고. 일단 이거. 그 다음에 신발 하나 더 사. 이러면 공속 만땅. 좋았다.
수색할 시간이군요.
간다.
미안해요. 털 달린 수갑은 제가 두고 가는
좋아 좋아 좋아. 돌고래 유괴범님 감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
조사해보도록 하죠.
레드 일로와 와봐. 너 궁 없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요.
간다! 온몸에 기를 모아 끌어 모았어! 간다! 슈퍼 매그나 파워 샷!
처치했습니다.
<laughs>
학살 중입니다.
제가 놓친다고요?
막타 타이밍 하나만큼은 내가 잘 알지.
절대 그럴 리 없죠.
<laughs> 오케이, 개구. 평타, 평타. 여기서 전멸! 뒤로 빠지면서 완전히 지옥으로 빠진 뒤에 응원해. 파이팅! 볼리베어 뛰어라! 볼리베어 뛰어라! 네가 뛰는 모습을 보면 나의 심장이 뛴다. 볼리베어 뛰어라! 조금만 더 뛰면 내가 살아날 수 있다. 볼리베어 뛰어라! 오케이. 좋아. 이거 뭐 사지? 이거 사겠다. 천사백 원. 일단 돈이 안 돼. 팔아. 오케이. 역시. 좋아서 필요 없으면 파는 거지. 좋아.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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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그렇지. 딜 넣고.
이 일에 적합한 물건이 없죠.
좋아. 내가 간다. 기다려라. 이거는 마나 물량 좀 필요하다. 얘는 이 케이틀린은 마나가 좀 딸려. 해보다 보면 마나가 좀 딸리더라고. 도란을 팔지 왜 장검을 파나요?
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거예요.
도란이 더 비싸니까 싼 거 팔아야지. 가자. 어차피 근데 저거 필요 없어. 하나밖에 필요 없어. 라위 살 때밖에 안 들어가잖아.
정의의 장총을 만나보시죠.
피흡템은 안 살 거거든.
좋아, 한 번 더 밀어야겠다.
이제 잘 봤나 볼까요?
좋아.
난 추격전이 좋더라.
<laughs> 귀엽네.
조사해보도록 하죠.
여기서 이, 와! 이걸 이 대 일을 못 이겨? 이걸 이 대 일을 못 이긴단 말이야? 그 정도로 강하진 않네. 까비예요, 까비. 까비. 별로 안 까운, 안 아까운데. 이는 맨날 씹히네요. 그러게. kiting 잘했는데 아깝네요. <laughs> 별로 잘 안 했는데. 둘 중에 더 큰 거 쳤는데. 흠납.
전설의 출현.
전설의 출현. 오. 전설의 출현. 출현? 출연? 출현?
수색할 시간.
출현? 아, 진짜 커뮤니케이션 좀 하자. 어? 대화 좀 하자고.
제가 놓친다고요?
어, 오케이.
절대 그럴 리 없죠.
<laughs>
이 일에 적합한
모르가나 착함. 혹시 여성 유저샘? 모르가나님?
좋아요.
오! 저 이번 판만 남자친구 가능? 이번 판만.
바짝 추적 중.
안됨?
제압되어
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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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더블유 한 번.
오자마자
아!
학살
아! <laughs> 찼어.
당했습니다.
하하! 알리가 거기서 튀어나오네, 세상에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 대답이 없는 것도 대답, 대답임. 오케이, 티모. 저 최고의 집중 중임. 수능 시험 이후로 가장 집중하고 있음.
포탑이 파괴되어.